지금부터 선반 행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부품을 확인해 주세요. 기둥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먼저 네 개의 기둥의 고정핀을 제거해 준 후 위쪽 기둥을 빼놓습니다. 그리고 고무링으로 미리 위치를 맞춥니다. 이렇게 해야 효율적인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선반 받침대를 끼워줍니다. 고무링은 선반 받침대의 위치를 잡아주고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수납 용도에 따라 위치를 조정해주세요. 다음은 위쪽 기둥 연결봉의 오목한 부분 위쪽에 고무링을 끼워 위치를 맞춘 후 선반 받침대를 끼웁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위쪽에 고무링, 선반 받침대 순으로 조립합니다. 다음은 위쪽 기둥 연결봉 또는 병목 기둥의 오목한 부분을 처음 조립했던 위쪽 기둥에 연결해주세요. 이때 위쪽 기둥 연결봉은 천장이 낮을 경우에는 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위쪽, 아래쪽 고정판에 위쪽, 아래쪽 기둥을 꽉 끼운 후 단단히 고정합니다. 이때 딸깍 소리가 날 정도로 단단히 고정합니다. 다음은 원터치 고정장치의 뒤쪽에 있는 안전볼트를 살짝만 조여줍니다.